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민법 및 민사특별법 문제풀이 제8강 시간으로서 71번부터 80번까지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71번 문제 시작합니다. 71번 복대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옳은 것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1번 복대리권은 대리권의 존재와 범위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받죠. 왜냐하면 대리인이 사망하거나 금치산 뭐 이런 선고받으면 복대리권도 당연히 소멸을 합니다. 영향을 받는데 받지 않는다 했으니까 틀렸고, 2번 대리인이 대리권 소멸 후 복대리인을 선임하였다면 복대리인의 대리행위로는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없다. 성립할 수 있습니다. 이 대리권 소멸 후에 복대리인을 선임했는데 상대방이 대리인의 대리권 소멸을 모르면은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는 겁니다. 틀렸죠? 자, 3번 복대리인은 대리인의 대리행위에 의하여 선임된 본인의 대리인이다. 복대리인이 본인의 대리인인 건 맞아요. 그러나 대리인의 대리행위는 법률행위를 말합니다. 법률행위에 의해 선임된 건 아니고 대리인이 본인의 허락을 받고 수권행위를 했기 때문에 대리권을 받은 겁니다. 틀렸습니다. 대리행위는 아닙니다. 자, 4번 법정 대리인이 부득이한 사유로 복대리인을 선임한 경우에는 본인에 대하여 선임 감독상의 책임만 있다. 즉 부득이한 사유이기 때문에 선임 감독상 책임만 지면 됩니다. 맞습니다. 5번 자신이 직접 처리할 필요가 없는 법률 행위에 관하여 임의 대리인은 본인의 명시적인 금지가 있더라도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명시적인 금지가 있으면 본인이 하지 말라고 해서 할 수 없는 겁니다. 할 수 없는데 있다고 그랬으니까 틀렸죠. 다 X고 하나만 동글뱅이 옳은 것을 고르니까 71번은 4번이 되겠습니다. 72번 문제입니다. 72. 갑의 대리인 을이 병을 복대리인으로 선임한 경우 잘못된 설명은 1. 병은 을의 대리인이 아니라 갑, 그렇죠. 본인의 대리인이니까 갑의 대리인이다. 맞습니다. 2번 을이 법정 대리인인 경우에 병의 대리 행위에 대하여 을은 모두 책임을 져야 한다. 맞고요. 법정 대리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번 병이 성년 후견의 개시 심판을 받으면 복 대리권은 소멸한다. 그렇죠. 성년 후견 개시 사사성파를 꼭 기억해 주십시오. 4. 을이 성년 후견의 개시 심판을 받으면 병이 단독 대리인이 된다. 병도 을로부터 받은 것이기 때문에 을이 성년 후견 개시 심판을 받아서 대리권이 소멸하면 병의 대리권도 소멸을 합니다. X. 5번 갑이 사망하거나 을의 사망, 성년 후견 개시, 파산 선고 시에 병의 대리권도 소멸한다. 맞고요. 다 오고 하나만 X, 잘못된 설명을 고르니까 72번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73번 대리권 없는 을이 무권대리인이죠. 갑을 대리하여 갑소의 토지를 선의의 병에게, 병은 을이 무권대리인 걸 모르는 거예요. 매도하는 계약을 체결하였다. 이 경우 인정되지 않는 것은, 이거는 그림 한번 그려보면 아주 쉽게 알 수 있어요. 자, 갑은 본인이에요. 지금 갑이 본인이고, 그리고 대리권이 없는 을이 여기 있고, 을이 병에게 계약을 체결한 거예요. 갑의 걸 가지고. 이 경우에는 병은 철회권이 있을 수 있죠. 자, 계약 행위를 한 을에게도 철회할 수도 있고, 아니면 본인인 갑에게도 철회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갑의 입장에서는 그 추인을 할 수도 있고 추인을 거절할 수도 있어요. 병에게. 그렇잖아요. 추인을 하는 경우에는 을에게 추인도 할 수 있지만 병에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을에게 하는 경우에는 병이 알아야만 이제 대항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이런 관계에 있을 때 을은 무권대리니까 무슨 권리가 있다 없다? 얘는 아무 권리 없어요. 을은. 자, 보자고요. 을이 갑에 대한 최고, 을이 권리가 없는데 어떻게 갑에게 최고합니까? 이건 권리가 없으니까 X. 자, X고. 병의 갑에 대한 최고, 그렇죠. 상대방인 병은 갑에게 철회권을 해서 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맞고요. 병의 을에 대한 최고, 그 을, 법률 행위를 한 을에게 철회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맞고요. 갑이 병에 대한 추인권, 그렇죠. 갑이 병에게 추인 인정할 수 있습니다. 추후에 인정하는 거니까. 갑의 병에 대한 추인 거절, 그럼 계약이 완전히 무효가 되는 겁니다. 확정적 무효. 자, 이 경우에 다 오고 하나만 X. 자, 지금 인정되지 않는 걸 고르는 거니까 73번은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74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74번. 갑소유 부동산에 대하여 그의 아들 을은, 거의 이런 문제라면 을이 무권대리인이에요. 갑의 인장과 등기에 필요한 서류를 무단으로 소지하여 갑의 대리인이라 칭하고 이를 모르는 병에게, 병은 모르는 거예요. 그 대리인인 줄 아는 거죠. 매각하여 등기를 이전하였다. 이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틀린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1. 을이 당행에 필요한 각종 서류를 소지하고서 거래를 하였으므로 표현대리에 해당한다. 그렇죠. 표현대리로 믿을 만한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표현대리가 인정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그 행위에 필요한 각종 서류를 소지한 소지자의 행위라든가 부비간의 대리행위, 뭐 재산관리인의 거래행위, 본인의 그 실제 인장, 뭐 인감증명에 따른 그 도장을 얘기하죠. 그런 걸 소지한다든가, 아니면 그 같은 종류의 그 거래를 계속 반복해서 한다든가, 뭐 이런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맞습니다. 두 번째, 갑에게는 무권대리의 경우라고 하더라도 갑에게는 추인권이 인정되고 병에게는 철회권이 인정이 됩니다. 인정이 되고, 3번 병이 을과의 계약을 철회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갑에게 최고를 한 후 하여야 한다. 병이 이제 을과의 계약을 철회하는 거는 병에게 최고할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병의 고유한 권리입니다. 그래서 이건 틀렸네요. 자, 4. 갑의 사망 시 을이 단독 상속한 경우 을은 병에게 신의차 추인을 거절할 수 없다는 것이 판례이다. 맞습니다. 을이 자기가 아버지 그 서류 몰래 갖고 와서 해놓고 이제 와서 아버지를 자기가 상속했다고 해서 아, 이거 대리인의 무권 대리입니다. 나 추인 거절합니다. 이럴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5. 병은 갑 또는 을에게 철회할 수 있다. 그렇죠. 병은 상대방은 본인 또는 무권 대리 을에게 철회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맞습니다. 다 O고 하나만 X니까 74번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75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75번 갑은 자신의 토지를 담보로 은행 대출을 받기 위해 을에게 대리권을 수여하고 위임장, 인감, 저당권 설정에 필요한 서류 일체를 교부하였다. 을은 이를 악용하여 갑의 대리인으로서 그 토지를 병에게 매도하였다. 다음 중 틀린 것은? 자, 틀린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1번 을에게는 기본 대리권이 인정된다. 그렇죠. 왜냐하면 위임장, 인감, 저당권 설정에 필요한 서류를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기본 대리권은 인정이 되는 겁니다. 기본 대리권을 또 수여하였기 때문에. 2번 표현대리가 성립하지 않더라도 병은 갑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있다. 표현대리가 성립하지 않으면 무권대리이기 때문에 병은 갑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없습니다. 표현대리가 성립해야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틀렸네요, 이 지문이. 3. 매매 계약이 토지거래 허가제를 위반하여 확정적으로 무효이면 표현대리 법리가 적용될 여지가 없다. 그렇죠. 계약이 무효니까, 왜냐면 대리행위는 어차피 법률행위인데 법률행위 자체가 무효이므로 표현대리가 적용될 수가 없는 겁니다. 맞습니다. 4. 병이 매수 당시 을에게 대리권이 있다고 믿는데 정당한 이유가 있었다면 매매계약 성립 후에 대리권 없음을 알았더라도 월권 대리는 성립한다. 정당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맞고요. 만약 을이 자기 앞으로 소유권 이전등기를 마친 후 자신을 매도인으로 하여 병에게 토지를 매도하였다면 병은 갑에게 표현대리의 성립을 주장할 수 없다. 그렇죠. 병은 주장할 수 없고 그냥 그대로 계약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이니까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76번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입니다. 1. 대리권이 소멸한 후에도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 그렇죠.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 대리권 소멸을 상대방이 모르면은. 두 번째, 법정 대리권을 기본 대리권으로 하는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 이것도 맞습니다. 법정 대리권을 기본 대리권으로 해서. 3번 부부 일방의 행위가 일상가사에 속하지 않더라도 그 행위에 특별 수권이 주어졌다고 믿을 만한 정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 표현대리가 성립한다. 맞습니다. 뭐 위임장을 준다든가 어떤 특별 수권이 있는 경우에 그렇습니다. 4번 무권 대리인에게 권한이 있다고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가 있는가의 여부는 원칙적으로 대리행위 당시를, 그렇죠. 법률행위 당시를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어떤 서류를 갖고 있다든가 그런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도 맞습니다. 5번 본인을 위한 것임을 현명하지 않은 경우에도, 지금 본인을 위한 거라는 걸 표현을 안 한 겁니다. 원칙적으로 표현대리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왜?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에서는 본인을 위한 것임을 현명해야 그 표현대리가 성립하고, 본인을 위한 것임을 현명하지 않는 경우, 즉 대리행위가 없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대리인 자신을 위한 게 되기 때문에, 따라서 그때는 표현대리의 문제가 아니라 무권대리 또는 계약상의 하자가 되는 거죠. 틀렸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해서 틀린 것이니까 76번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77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77번 표현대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대리행위의 상대로부터 직접 전득한 자는, 자, 이게 뭔 얘기냐면 갑이 있고, 자, 을이 대리인입니다. 표현대리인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병이 있으면 을과 병이 대리행위를 해서 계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갑의 것이 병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됐다면 이 병이 제3자 정에게, 전득자죠. 전득자에게 매매를 했다든가 한 경우에 이 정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정. 이 전득자는 표현대리를 주장할 수 있는 자는 아닙니다. 표현대리라는 거는 어디까지나 상대방, 즉 대리행위의 상대방만 주장할 수 있는 겁니다. 대리행위의 상대방부터 직접 전득한 자, 이런 정 같은 경우 대리인에게 권한이 있다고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 권한을 넘는 표현대리를 주장할 수 없습니다. 이 사람은 그 표현대리를 주장할 수 없죠. 그냥 자기가 소유권 이전 등기 받으면 그걸로 끝인 겁니다. 자, 틀렸고요. 두 번째, 판례에 따르면 표현대리의 경우, 자, 이거 본인입니다. 본인, 을이 아니다. 본인은 언제나 계약상 책임을 전적으로 부담하며 가령 상대방에게, 이 판례를 그대로 제가 적용하다 보니까 이게 을갑, 착오가 났는데, 자, 여기서 갑이 상대방이었고 을이 본인이었습니다. 가령 상대방에게 과실이 있으면 을의 책임은 경감될 수 있다고 하지 않고 경감될 수 없다고 판례에서는 봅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3번 사회통념상 대리권을 추단할 수 있는 직함이나 명칭 등의 사용은 승낙 또는 묵인한 사정만으로 대리권 수여 표시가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판례에 의해서. 자, 이것도 틀렸고요. 4. 인감증명서의 교부만으로는 대리권 수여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 맞습니다. 그 특수관계 신분에 있는 자들은 인감증명서 교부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감증명서만 있는 것 갖고는 대리권 수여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고, 그 인감증명서 외에 예를 들어서 뭐 해당 행위에 필요한 각종 서류를 소지하고 있다면 그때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처럼 인감증명서 교부만으로는 대리권 수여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 맞는 질문입니다. 호텔의 헬스클럽의 회원을 모집하면서 호텔 자신의 판매점, 총대표, 연락사무소 등의 명칭을 사용하여 회원 모집 안내를 하는 것을 묵인하였다면 표현 대리가 성립할 수 있는 겁니다. 틀렸죠? 다 X고 하나만 O, 옳은 것을 구하니까 77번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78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무권 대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부부간의 일상가사 대리권은 권한을 넘은 표현 대리 기본 대리권이 될 수 있습니다. 틀렸고요. 두 번째, 본인을 단독으로 상속한 무권 대리인. 자, 아버지에게서 몰래 서류 갖고 와서 팔아먹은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외아들이에요. 어머니도 안 계시고. 그래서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무권대리 상속을 받은 경우, 이런 경우 본인의 지위에서, 즉 아버지의 지위에서 무권 대리 행위의 추인을 거절할 수 없다. 그렇죠. 아들이 자기가 하는 행위를 해놓고는 추인을 거절할 수는 없는 겁니다. 자, 이거는 맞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3번 법정 대리인의 경우에는 권한을 넘는 표현 대리가 성립할 수 없다. 아유, 있습니다. 법정 대리인 역시 권한을 넘는 표현 대리가 성립하는데 본인의 과실이나 행위가 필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법정 대리인 역시 표현 대리가 적용이 됩니다. 틀렸고요. 5. 일부 추인된 무권대리 행위는 본인이 일부 추인한 거예요. 상대방의 동의가 없더라도 유효하게 된다. 상대방의 동의가 있어야만 유효한 거고 동의가 없으면 무효입니다. 틀렸죠. 5. 대리인이 기본 대리권의 내용이 되는 행위와 다른 종류의 행위를 한 경우 권한을 넘는 표현 대리가 성립할 수 없다. 있습니다. 성립할 수 있다요. 있다. 왜냐하면 기본 대리권과 어떤 권한을 넘는 행위가 반드시 같은 종류거나 유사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틀렸죠. 다 X고 하나만 O, 옳은 것을 구하니까 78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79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79번 문제입니다. 79. 무권 대리인 을이 갑의 대리인이라 칭하며 갑 소유의 토지를 병에게 매도하고 이전 등기해 주었다. 표현 대리를 고려하지 않는 경우에 옳은 것은, 자, 무권 대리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1. 갑이 을의 대리행위를 추인하기 위해서는 병의 동의가 필요하다. 필요 없죠. 그냥 갑이 추인하면 되는 겁니다. X.
2번 병이 정에게 토지를 전매하고 이전 등기한 경우 갑은 을의 대리 행위를 정에 대하여 추인할 수 있다. 자, 이 경우에는 맞습니다. 무권대리 행위의 추인은 무권대리인 또는 무권대리인의 직접적 상대방, 그리고 그 무권대리 행위로 인해서 권리 또는 법률 관계의 승계인에 대해서도 할 수 있습니다. 판례상 그렇습니다. 그래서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3번 갑이 추인을 거절한 경우 을이 제한능력자이더라도 병은 을에 대하여 계약의 이행을 청구할 수 있다. 없죠? 없습니다. 무권대리인이 제한능력자인 경우에는 제135조, 민법 135조의 책임을 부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은 무권대리인, 바로 제한능력자에게 계약의 이행이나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X. 4. 갑이 병에게 추인 거절의 의사를 적극적으로 표시한 경우에도 병은 갑에 대해 추인 여부의 확답의 최고권을 가진다. 틀렸죠? 최고권을 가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의 최고권은 본인이 추인도 거절하지 않고 있는 동안에만 행사할 수 있는 것이지, 본인이 추인 거절의 의사표시를 한 경우, 즉 추인을 거절을 한 겁니다. 이 경우에는 상대방에게 있어서 최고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X, 5. 병은 매매계약 당시 을에게 대리권 없음을 안 경우, 자, 병이 악의인 겁니다. 갑의 추인이 있을 때까지 을에 대하여 계약을 철회할 수 있다. 없죠. 예, 철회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철회권은 선의 상대방에만 인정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경우 병은 악의이기 때문에 처리할 수가 없습니다. X. 자, 다 X고 하나만 O, 그리고 고려하지 않는 경우 옳은 걸 고르니까 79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80. 갑의 부동산을 협의의 무권대리인 을이 선의의 병에게 매도한 경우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자, 역시 똑같습니다. 갑이 있고 을이 있는데 을이 대리권이 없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을이 갑의 부동산 같은 거를 병에게, 제3자 병에게 판 겁니다. 이 경우 갑은 자, 추인할 수도 있고 추인 거절할 수도 있고, 자, 병은 최고를 할 수도 있고 추인해달라고, 아니면 그 계약 자체를 없었던 걸로 철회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이거를 염두에 두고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보면 답이 쉽습니다. 1번 병이 상대방이 갑 본인에게 상당한 기간을 정해 추인 여부의 확답을 청구하였으나 그 기간 내에 확답을 바라지 않은 경우, 확답을 안 했다는 얘기입니다. 병은 갑을 상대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없습니다. 왜? 추인을 거부한 걸로, 추인한 게 아니라 추인을 안 한 걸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민법 제131조에 나옵니다. 두 번째, 갑이 본인이 을에게, 대리인에게 추인의 의사표시를 한 경우 갑은 그 사실을 모르는 병에게도 계약 이행을 청구할 수 있다. 아니다. 상대방이 알아야만 청구할 수 있는 겁니다. 틀렸습니다. 3. 갑이 본인이 을에게, 대리인에게 추인의 의사표시를 한 경우 병은 상대방은 추인의 사실을 알기 전까지 계약을 철회할 수 있다. 그렇죠. 추인을 갑이 직접 병에게 했으면 철회할 수 없지만 지금 이 경우에는 을에게만 했고 병에게는 추인을 알리지 않았기 때문에 병은 계약을 철회할 수 있는 겁니다. 정확한 지문입니다. 4번 병이 적법하게 계약을 철회하였더라도 갑은 계약을 추인하여 병을 상대로 계약 이행을 청구할 수 있다? 없답니다. 먼저 철회를 하면 철회든 추인든 먼저 하는 게 유효합니다. 어느 거든. 철회를 병이 먼저 했기 때문에 이 계약은 이미 무효가 된 거라 계약 이행을 청구할 수 없는데 있다고 했으니까 틀린 지문입니다. 5번 갑이 본인이 을의 무권 대리 행위에 대해 즉시 이의를 제기하지 아니하고 이를 장기간 방치한 사실만으로도 추인한 것으로 본다? 아니죠. 추인한 것으로 보지 않습니다. 추인을 해야 추인한 겁니다. 틀렸습니다. 다 X고 하나만 O. 지금 옳은 것을 구하는 거니까 답은 80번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민법 및 민사특별법 문제풀이 71번부터 80번까지 푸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